한 운동선수 코치는 젊은 선수들에게 늘 두 가지를 강조한다고 합니다. 천천히 가라는 것, 그리고 아주 쉬운 것부터 시작하라는 것인데요. 좋은 성적을 보다 빨리 내고 싶은 마음에 시작부터 멋지고 화려한 기술을 시도하다 보면요. 부상을 당하기 쉽고 그럼 오히려 느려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기초를 다져나가다 보면 처음에는 진전이 없는 것 같고 또 재미도 없지만 참고 견뎌내다 보면 어느 순간 발전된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무엇이든 시작한 것은 천천히 그리고 인내심을 가지고 지루해하지 않으면서 천천히 한 발 한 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상카페 원정혜입니다.